안녕하십니까. 대구의 고패드맨입니다. 오늘 드디어 흙미르님 디럭스 머신을 점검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핸들이 아직 새 제품인데 굉장히 많이 끄덕끄덕 거립니다. 다 풀리가 있고, 이대로 타면 핸들 훌러덩 빠져뿝니다. 뭐. 그 다음에 이거 똥캐브, 이거 무조정 캐브가 달려 있고요. 일단 시동 걸어서 시승하는 동영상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하이! 아, recoil 줄도 이거 좀 풀렸습니다. recoil 줄도 너무 느슨해 갖고 이거 꼭 봐야 되고, 일단 한번 타볼게요. 예, 일단 출력이 약하고 어제 본 조자룡님 머신하고는 완전 질적으로 틀리고, 그 엔진은 마력수가 틀립니다. 오늘 한 3마력 이상 되는 그 엔진이고, 요 엔진은 일단 튜닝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출력이 억수로 약합니다. 출력이 약하고 기어비 튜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